안녕하세요. 스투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은 이본 쉬나드가 지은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 파도가 칠 때는 서핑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영래 씨가 옮겼고 라이팅하우스에서 나온 이 책 표지에 지구가 목적, 사업은 수단, 인사이드 파타고니아라고 적혀 있네요. 뒷마당 낡은 헛간에서 시작해 세계 최고 아웃도어 기업이 되기까지 파타고니아를 이끌어온 여덟 가지 경영 철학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나는 절제, 품질, 단순함과 같은 단어에 답이 있다고 생각한다. 성장이라면 다 좋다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 빠르게 성장하는 것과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 네, 어, 이본 쉬나드, 전설적인 등반가이자 서퍼이자 환경운동가이자 그리고 파타고니아 인코퍼레이티드의 설립자 겸 소유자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암벽 등반 장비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쉬나드 이퀴프먼트를 시작으로 사업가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만든 것은 피톤이었지만 피톤이 그가 사랑에 맞지 않는 암벽을 손상시킨다는 것을 깨닫고 피톤 대신 바위에 피해를 입히지 않는 초크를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카탈로그에 럭비 셔츠를 추가하면서 의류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파타고니아가 점점 성장해가면서 쉬나드는 자신만의 사업 방식을 찾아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전통적인 기업 문화를 탈피해서 일터를 자유롭고 즐겁게 만들고 환경 위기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는 데 적극적으로 사업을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환경 피해를 줄인 기능성 원단인 캐플린과 신칠라를 개발했고 최초로 겹쳐 입기 개념을 선보여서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아웃도어 업계를 선도하는 롤모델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모든 면제품을 유기농 목화로 제작하고 매출의 일 퍼센트를 자연환경의 보존과 복구에 사용하는 지구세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고객들이 쓰레기를 늘리지 않도록 평생 수선을 책임지는 원웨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 책은 여덟 가지 경영 철학과 이 쉐나드의 일대기가 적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마케팅 철학 부분을 발췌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는 인식하지 못해도 모든 개인은 타인에게 비춰질 자신의 이미지를 만들고 진화시키는데 일생을 투자한다. 기업 역시 사업을 하는 이유, 사업적 선택, 광고팀의 창의적 정신으로 이미지를 조합하고 진화시킨다. 회사의 대외적 이미지는 실제 모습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브랜딩, 즉 기업 이미지를 부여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일은 간단하다.
사람들에게 우리가 누구인지 이야기하는 것이다. 우리는 말보로맨 같은 가상의 캐릭터나 섬유업체 쉐브론에 동의합니다. We agree 광고와 같이 책임감을 보여주는 가짜 캠페인을 만들 필요가 없다. 픽션을 만들어내는 것은 넌픽션을 쓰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 픽션에는 창의력과 상상력이 필요하다. 넌픽션은 단순한 사실을 다룬다. 전형적인 광고와 마케팅을 통해 탄생한 브랜드 이미지가 성공적이지 못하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이 성공하지 못했다면 왜 멀쩡한 사람들이 광고에 설득되어 자신을 죽일 것이 분명한 담배를 피우겠는가? 왜 진짜 남자는 버지니아 슬림이 아닌 말보로를 피우겠는가? 강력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가짜이다. 파타고니아의 이미지는 우리의 가치관, 야외 스포츠에 대한 열의, 창립자와 직원의 열정에서 비롯된다. 분명히 존재하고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들이지만 공식으로 만들 수는 없다. 사실 이미지의 너무나 많은 부분이 진정성에 의지하기 때문에 공식이 오히려 이미지를 파괴할 수 있다. 아이러니하게도 파타고니아가 추구하는 진정성의 일부는 처음부터 이미지를 갖는 데 관심을 두지 않는 것에 있다. 공식이 없기 때문에 이미지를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에 부응하게 행동하는 것뿐이다. 우리의 이미지는 우리가 누구이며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직접적으로 반영한다. 파타고니아 이미지의 핵심은 무엇일까? 대중은 우리를 어떻게 인식할까? 가장 중요한 것은 세계에서 가장 좋은 등반 장비를 만드는 대장간이라는 우리의 근원이다. 그곳에서 일하던 자유사상을 품은 독립적인 등반가들과 서퍼들의 신념, 태도, 가치관이 파타고니아 문화의 기반이 되었고 그 문화로부터 하나의 이미지, 즉 사용하는 사람들이 직접 만드는 진정성 있고 질 좋은 제품이라는 이미지가 생겨났다. 우리의 이미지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아웃도어 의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새로운 세대의 등반가, 트레일 러너, 낚시꾼, 서퍼의 문화까지 아우르도록 진화됐다. 그 중심에는 자연과 스포츠의 야생성을 지키겠다는 신념이 있다. 우리 직원들은 천구백오십 년대 신줄내기 회사에서부터 내재했던 특정한 가치관과 신념을 계속 지키는 한편 또 다른 것을 끌어들였다. 환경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자 하는 의지를 말이다. 우리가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의류를 만든다는 사실은 지금까지 큰 이점이었다. 그래서 첫 등반 장비 라인처럼 단 하나의 시장을 대상으로 삼는 것보다 훨씬 더 열린 미래를 가지게 되었다. 파타고니아의 이미지는 인간적인 목소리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 자신들의 신념에 대해 열정적인 사람들, 미래에 영향을 주고자 하는 사람들의 즐거움을 표현한다.
그 과정에서 가공이 가해지거나 인류애를 위태롭게 하지 않는다. 우리의 이미지가 규범을 깨뜨리고 영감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의미이다. 이미지를 관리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우리가 취하는 행동, 판매하는 제품, 우리의 과거에 비추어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만이 아니라 제품을 마케팅하고 판매하는 일반적인 사업 경로를 통해서 인식되는 이미지도 마찬가지이다. 나는 이 측면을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었다. 스토리 전체를 들려준다. 많은 기업들이 주로 광고를 통해 고객과 소통한다. 광고는 당신의 주의를 끌지만 계속 잡아두지는 못한다. 잠깐 시선을 주고는 읽고 있던 기사나 보고 있던 프로그램으로 돌아가거나 다른 회사의 광고를 보거나 음소거 버튼을 누른다. 티비 시청자들은 같은 광고를 칠, 팔 회 보아야 비로소 인식하기 시작한다고 한다. 파타고니아가 세상과 야생지역에서 보다 깊은 경험을 하기 위한 제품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의 이미지는 빠르게 변화하고 정신을 멍하게 하는 그림과 소리로 가득한 가상세계로부터 안식처와 대안을 제공해야 한다. 전체 스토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고객들의 주의가 분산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고객들은 독자이고 카탈로그는 우리의 스토리를 전달하는 주된 수단이다. 카탈로그는 자족성, 유동성과 함께 고객이 페이지를 넘길 때 놀라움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카탈로그의 첫 번째 목표는 이미지를 뒷받침하는 특정한 삶의 철학을 공유하고 장려하는 것이다. 그 철학의 기본 원리는 환경에 대한 깊은 감사와 환경 위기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는 강렬한 의욕, 자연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 권위에 대한 건전한 의심과 회의, 인간의 힘을 바탕으로 하지만 연습과 숙련을 필요로 하는 어려운 스포츠에 대한 애정, 스노모빌이나 제트스키와 같이 엔진을 써야 하는 스포츠의 거부, 괴짜에 대한 편향, 종종 자주적인 유머, 살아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는, 그리고 결코 같은 사람으로 돌아오지는 않을 여정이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한 진짜 모험에 대한 선호와 존경, 그리고 디자인과 소비에 있어서 적은 것이 많은 것이라는 신념 같은 것들이다. 카탈로그는 매 판매 시즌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알리는 지침서이다. 웹사이트에서부터 품질 표시표, 매장의 디스플레이, 보도자료, 동영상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스토리를 이야기하기 위해 이용하는 모든 다른 매체는 카탈로그 안의 그림과 편집 기준을 바탕으로 한다.
억대 모델보다 진짜 순간을 보여준다. 사진으로. 초기 파타고니아의 카탈로그를 생각해보면 사진이 얼마나 촌스러운지 정말 민망하다. 진짜 모델이나 전문 사진작가를 고용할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친구들을 이용해서 어설픈 포즈를 짓게 한 후에 사진을 찍었다. 정말 형편없었지만 당시에는 다른 모든 사람들의 카탈로그나 광고도 그런 식이었다. 어느 날 릭 리지웨이와 서핑을 하고 있는 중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나는 릭에게 모델 없이 옷 사진만을 찍고 대신 고객들로부터 진짜 활동을 하는 진짜 사람들의 사진을 모으겠다고 말했다. 우리는 카탈로그에 고객들을 대상으로 파타고니아의 순간을 포착한다는 공고를 냈다. 그 결과 고객들과 사진작가들이 보낸 사진에 거의 파묻힐 지경이 되었고 릭의 아내 제니퍼를 매니저 겸 편집자로 두는 사진부서를 만들어야 했다. 진짜 등반가들이 진짜 암벽을 오르는 사진은 뉴욕의 모델이 반나체로 등반가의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섹시하다. 살이라고는 거의 보이지 않는데도 말이다. 더구나 그것은 더 솔직하다. 솔직함은 우리가 마케팅과 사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이다. 그래서 이미지 선정에 엄청나게 주의를 기울인다. 글, 글에는 우리의 철학이 담겨야 한다. 쉬나드 이퀴프먼트 때부터 글에 대한 우리의 기준은 상당히 높았다. 우리는 언제나 특이하고 색다른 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명확하게 들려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했다. 우리는 제품을 팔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내세우기 위해서 글을 사용해왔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가치관을 보여주고 명분을 홍보하는 개인적인 에세이와 제품을 판매하는 광고 문안, 이 두 가지 종류의 글이 있다. 주제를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고 자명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이야기들이었다. 우리의 이야기는 일반 대중으로 인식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고객으로서 대우받고 싶은 방식으로 고객을 대한다. 자신이 하는 활동에 열정을 갖고 몰두하는 똑똑하고 믿을 수 있는 개인으로 말이다. 홍보. 고객의 신뢰는 광고비로 살 수 없다. 브랜딩이란 사람들에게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주는 일이다. 홍보는 사람들에게 우리 제품을 납득시키는 일이다. 우리의 홍보 활동은 제품에서 시작한다. 우리의 목적은 홍보가 아닌 영감과 교육에 있다.
우리는 신뢰를 돈으로 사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얻기를 원한다. 우리에게 최고의 자원은 친구의 입소문을 통한 추천이나 언론의 호의적인 언급이다. 광고는 최후에 의지하는 수단이며 보통 스포츠 전문 잡지를 이용한다. 우리에게는 상정하고 있는 고객 이미지가 있다. 고객이 똑똑하다고만 상정하는 것이 아니다. 고객이 쇼핑을 재미로 하지 않으며 삶을 돈으로 사는 것을 원치 않으며 삶을 허접한 쓰레기로 만들지 않고 보다 깊고 단순하게 만들기를 원하며 공격적인 광고의 표적이 되는데 지쳤거나 무관심하다고 가정한다. 우리는 물론 고객에게도 가장 귀중한 조언은 믿을 수 있는 친구가 주는 조언이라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다. 우리는 또한 야외 스포츠 강사, 등반 가이드, 낚시 가이드, 장비 전문점을 운영하는 사람들과 같은 프로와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한다. 프로들은 매일 옷을 입고 생활하고 일한다. 때문에 우리는 여러 기술 시장의 핵심 인사들에게 할인가로 의류를 판매하는 프로 전용 구매 프로그램을 제공해왔다. 회사의 제품을 칭찬하는 외부인들이 회사와 관계가 없을수록 신뢰는 커진다. 보도 역시 중요하다. 홍보회사들은 우호적이고 독립적인 언론의 논평이 돈을 들인 광고보다 훨씬 큰 가치를 가진다고 이야기한다. 홍보에 대한 우리의 접근은 공격적이다. 뉴스거리만 있으면 바로 활동을 시작한다. 우리는 우리 이야기를 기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새로운 제품이건 환경에 대한 입장이건 보육 프로그램이건 말이다. 하지만 우리는 번드르르한 홍보 세트를 만들거나 무역 박람회에서 언론사 초청 파티를 공들여 준비하진 않는다. 언론의 호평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뉴스거리를 가지는 것이라고 믿는다. 앞서 언급했듯이 광고는 믿을 만한 정보원으로서는 꼴찌이다. 우리는 사진과 글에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기준을 광고에 적용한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을게요. 여러분, 제가 어, 책의 내용이 많아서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어, 이 책 소장하셔서 여러 번 읽어보시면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파타고니아 어, 성공한 기업의 철학, 다른 면들을 조금 더 발췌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튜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